비 오는 날 주말 아침 새로운 집 오픈 소식에 다녀온 곳은 경기도 광주 오포입니다. 기존 단지에 4채가 새롭게 건축됐는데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난 곳이네요. 영상 기대해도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로그의 김민기PD입니다. 공간의 배치와 공간의 분리가 특별한 집이 오픈했습니다. 지하 멀티룸에 1층에 안방이 있고 커다란 팬트리가 있습니다. 태양광 패널도 미리 설치해서 효율적인 관리도 가능합니다. 신혼부부도 은퇴 후 전원생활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곳, 언덕에 위치해 조망도 좋고 디자인도 좋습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단독주택을 찾는다면 꼭 보셔야 할 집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오늘의 집을 효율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먼저 설명할 부분은 이곳은 지하 2층에서 지하 1층 건물이라는 점입니다. 지하층이 많아 건폐율의 영향을 받지 않아 자연녹지지만 계획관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하 2층은 벙커형 주차장으로 차량 2대가 주차 가능합니다. 오버헤드가 설치돼서 관리가 편하고 벽과 바닥의 마감이 훌륭합니다. 안쪽으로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창고라고 하기에는 너무 커서 왠지 목공이라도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 계단 및 공간까지 있어 창고로 쓴다면 수납은 걱정 없고 주차장 방향이긴 하지만 커다란 창도 있어 좋습니다. 셔터가 닫히고 외부로 나가지 않고 정원으로 이동 가능한데 오늘도 대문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단 양옆까지 모노타일이 있어 짜임새가 좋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비 오는 날 대리석 계단이 살짝 섹시해 보이지 않나요? 역시 이 직업을 선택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이제 지하 1층 정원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나무 데크가 아닌 화강암 계열의 석재 데크가 시공돼서 관리가 수월합니다. 잔디마당에도 디딤석을 빽빽히 시공해서 잔디 관리도 편하고요. 정원의 전체 사이즈는 크진 않지만 네모 반듯해서 부족한 느낌은 없습니다. 현관은 행잉 타입의 신발장이 5칸으로 부족하지 않고 일괄 소등 스위치에 중문까지 양호합니다. 실내 첫 번째 공간은 거실입니다. 이곳은 층고가 무려 3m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왠지 넓어 보이지는 않지만 소파, TV자리, 그리고 폭도 잘 나왔습니다. 높은 층고에 맞게 베젤리스한 커다란 창도 포인트입니다. 창은 LG 하우시스 이중창을 설치했습니다. 주방은 100점 만점에 90점을 주고 싶습니다. 먼저 식탁 자리도 양호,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도 양호, 커다란 아일랜드 식탁에 세련된 싱크대 인테리어도 양호. 주방에서 다용도실 세탁실로 바로 연결된다는 점도 양호. 개수대가 2개인 점도, 키 큰 장이 많은 것도 양호, 양호.
그리고 무엇보다 칭찬하지 아니하지 않을 수 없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팬트리는 너무 환상적입니다. 작은 편의점을 차려도 될 것 같습니다. 아쉬운 점 두 가지는 요즘 기본인 식기세척기와 주방창이 없다는 점. 이 정도면 90점이 맞죠? 공유 공간은 도장 시공을 했고 조명은 직부등과 간접등으로 더 은은하게 처리했습니다. 이곳의 또 하나의 특징은 주방 거실 공간에 안방이 있다는 점입니다. 계단이 싫으신 분께도 좋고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있는데요. 실용적인 구성 칭찬합니다. 부부 욕실도 너무 좋은데요. 세면대도 샤워부스도 욕조도 멋진 구성입니다. 게스트 욕실인데요. 일체형 비데와 세면대 실용적입니다. 마지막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폭도 좋고 난간 손잡이가 있어 편리합니다. 마지막 층인 1층에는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지대가 조금 높아 역시 조망은 좋네요. 단풍은 베란다죠.
따로 오일스테인은 안 해도 되는 합성 데코로 시공해서 디자인도 좋고 공간도 넓어 이 공간 활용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 둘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가 1층이다 보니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작은 쪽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옆집과 경계가 나오고 외부로 연결이 됩니다. LPG통이 안 보인다 싶었는데 여기에 숨겨놨군요. 참고로 도시가스가 인입되지 않은 점은 아쉽지만 태양광 패널은 미리 설치해서 일부 아쉬움을 상쇄시켰습니다. 중간방과 작은 방은 공간이 같습니다. 살짝 작게도 보이지만 한쪽이 3.6m로 부족하지 않습니다. 여기도 층고가 상당한데요. 살짝 박공형 지붕도 창의적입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중간방과 이하 동문입니다. 세 번째 욕실, 여기도 디자인도 좋고 샤워부스까지 잘 갖춰졌습니다. 이 집 화려하지 않지만 은근 디자인이 좋습니다. 오늘 집 어떻게 보셨나요? 전 왠지 실용적이고 현실적인 느낌. 실학의 거장인 다산 정약용 선생님도 칭찬했을 것 같은 합리적인 구조가 좋았습니다. 그럼 기본적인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경기도 광주 오포에 위치했습니다. 자연녹지로 지하 2층에서 1층 구조인데요. 총 4개 동이 오픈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대지는 약 91평에 도로 제외하고 전용대지가 72평, 실내 면적은 50평입니다. 도시가스가 인입되지 않아 LPG를 사용하고 있고 상하수도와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분양가격은 8억 1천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모든 분들이 단독주택을 꿈꿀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